It was an interesting challenge for me. It was my first year in Korea. Life is almost different from our culture, but it was okay. I came here with my wife and son. We like Korean life, Korean culture. Korean handball style different from Europe and my culture. It was a good experience for me. Almost finished 8 months. I liked this life.
저 이번 시즌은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역하고 나서 SK 복귀하고 첫 시즌이었는데 SK에서 제대로 뛰어본 적도 없었고 전역하고 나서 새로운 시즌이었기 때문에 저한테 좀 더 뜻깊은 시즌이었고 성적은 좀 아쉽지만 저 나름대로 성장했다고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뜻깊은 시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이번 시즌은 값진 경험이었다. 아무래도 교체 멤버도 없고 제가 풀 경기로 해야 돼서 부상도 없이 했었어야 돼가지고 좀 몸 관리라든지 한 경기 한 경기 좀 신중하게 제 자리에 맞게 했던 것 같아요.
저에게 이번 시즌은 다사다난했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부상도 많이 당했고 아쉬운 경기도 많았었고 많이 one side하게 지는 경기도 막 있었고 저희가 뭐 이기는 경기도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좀 그런 감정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이번 시즌은 터닝 포인트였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상무에 와서 플레이 타임을 좀 많이 가질 수 있게 됐고 그러면서 또 보여줄 수 있는 플레이가 더 많아져서 제가 더 한 단계 성장한 것 같아서 제 핸드볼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핸드볼의 이번 리그는 정말 핸드볼의 마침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상무에 입대해서 저에게 첫 리그인데요. 아무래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통해 이 성인 실업 리그란 무대가 핸드볼에서 가장 마지막 무대인 것 같아서 핸드볼의 마침표라 표현하겠습니다.
저에게 이번 시즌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었다. 저희 팀이 그래도 작년에도 그렇고 조금 더 이제 성장 가능성을 더 좋게 본 것 같고 이 다음 시즌을 준비 잘 해가지고 아마 저희가 더 강력한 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에게 이번 시즌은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팀 형들도 이제 좀 가면 갈수록 부상도 좀 많이 있고 나이도 있고 이런데 젊은 선수들이 도전하는 그런 경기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에게 이번 시즌은 부담감을 좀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이 직전 대회 전국체전이라는 대회를 우승하고 나서 리그 시작 전에도 멤버상으로는 우승팀이다, 인천 이길 팀 없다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 들었는데 더 큰 무대에서 저희 팀의 힘이 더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두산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고요. 11년만 제가 이 팀에 입단하면서 처음 이긴 경기라서 너무 기분 좋고 다음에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날이 또 있지 않을까.
부산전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놀랬고 다른 팀 감독님들도 되게 당황한 목소리로 저한테 좀 대단하다. <laughs> 주변 사람들한테 너무 연락이 많이 와가지고 그게 조금 많이 기억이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충남전이 그래도 아무래도 기억이 제일 많이 남아요. 충남이 뭐 11년 만에 두산을 뭐 잡았다고 SNS도 올라오고 그랬는데 많이 배우는 경기도 됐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저 개인적으로 그래서 좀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경기는 서울에서 이제 두산이랑 했을 때 승부는 이기지 못했지만 비겼는데 많이 진짜 치열했고 공적으로도 많이 힘들었던 경기입니다.
제 기억에 남는 경기는 호크스랑 했을 때 3차 했을 때 첫 골과 마지막 골을 제가 넣었다고 또 핸드볼 TV에서도 올려주고 그게 제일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1라운드 때 하남시청이랑 했을 때 제가 MVP를 받았거든요. 그때 좀 더
예, 안녕하세요.
첫 MVP여서 좀 더 뜻깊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는 이제 리그 첫 경기 때 이제 두산이랑 했을 때 그때 좀 제가 잘하다 보니까 던졌다고 하면 뭐 다 들어갔기 때문에 <laughs> 제일 기억에 남지 않나. 네.
첫승 아마 하남한테 했을 때 그때가 제일 기억났어요. 첫 승이기도 했고 그 경기를 이김으로써 저희 부대원들, 감독님, 코치님 분위기도 좀 하기에 좋아지고 으쌰으쌰 똘똘 뭉쳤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마지막 라운드 때 충남과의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목표가 원래 3승이었거든요. 이제 그 경기가 이제 3승을 채울 수 있는 경기였었고 목표를 또 이룰 수 있는 경기여서 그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1라운드 때 인천과의 경기에서 처음으로 경기에 출전해서 골을 넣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골을 넣었을 때 그 많은 팬분들이 보고 계셨을 때 진짜 벅차오르는 그 감정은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We will arrive to our countries, to Turkey. We <laughs> have to meet our parents. We're gonna go to vacation time. First step to go Antalya. Antalya is the most beautiful city in Turkey for summer vacation. Then we wanna go Europe for some visiting, some travel, with our families.
못 해봤던 그 뭐 여행 같은 거나 또 뭐 아는 지인들 만나서 뭐 밥이라도 먹든지 뭐 놀러 가든지 하고 싶은 게 저희 계획입니다.
가고 싶은 얘기가 있으세요?
가고 싶은데요?
네.
가고 싶을 때 많죠. 뭐 일본, 유럽 뭐 다 가고 싶죠.
시즌 끝나자마자 여자친구랑 놀러 가기.
어디?
뭐 전국 어디든 여자친구랑 함께라면. 리그 기간 동안 조금 많이 평일에 보고 싶어도 못 봤는데 휴가 기간 동안 질리도록 보게 해줄게요.
일단은 시즌 끝나면 바로 전역이라.
며칠 전역이신가요?
저 월요일 저녁.
다음 주 월요일이요?
네.
와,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마냥 좋을 줄 알았는데 막 그냥 그렇더라고요.
<laughs> 전역 후에는 이제 제일 먼저 어떤 거 할 계획이세요?
일단은 아들이랑 딸내미랑 좀 많이 놀아줘야 될 것 같아요. 아들내미는 아빠를 좀 찾는데 딸내미는 많이 못 봐서 그런가 아빠를 좀 까먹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같이 시간을 좀 많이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응원해주시는 팬들분께 너무 감사하고요. 좀 더 재밌는 경기랑 그런 걸 보여드릴 테니까 직관해서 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SK 호크스 아레나 와가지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는데 저희가 좋은 경기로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어서 좀 아쉬워서 죄송하고 다음 시즌에는 더 멋진 모습과 더 멋있는 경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이 군인다운 모습과 패기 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어우두 어우두 그러는데 아직까지는 어우두인 것 같습니다. 힘내가지고 부상 없이 좀 좋은 경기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K 너무 고생했어. 하태현 생일 축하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 끝이다! 수고하셨어요.